아, 확실히 친척들이 오니까 피곤하네요. 저는 그러면 잠시 쉴게요, 번집사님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이럴 땐 조용하게 슬라임 하나 만드는 게 딱 좋지. 이 25억 크리스탈 그릇에 클리어 베이스 좀 넣어주고. 네, 들어오세요.
오빠 뭐함?
아니, 네가 또 내 방에 웬일이냐?
또 슬라임이야? 공부 안 하냐?
야, 괜히 시비 걸 거면 얼른 나가. 난 조용하게 슬라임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.
그렇게 슬라임이 좋으면 아모스를 인수하지 그러냐?
아모스 인수했어.
어?
아니, 보니까 투자 가치가 있어서 내가 인수했어.
쳇, 사실 나는 블루모가 더 좋더라.
응, 그래서 인수했어.
어?
보니까 뿔루모도 괜찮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인수했어. 아주 그냥 이 슬라임 업계를 그냥 달파 그룹으로 대동단결 한번 시켜보려고. 너 어떻게 가서 공부라도 좀 해야지. 나는 사업 아이디어를 좀 짜야 돼서 슬라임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나가줄래?
짜증나. 그럼 나는 종이나라 인수할 거야.
아, 오랜만에 슬라임 만들고 기분 좋았는데 아, 쟤 때문에 망쳤잖아. 아무래도 기분이 너무 꿀꿀하니까 전용기 타고 드라이브 한번 나갔다 와야겠어. activator를 조금 더 넣어야겠지? 아, 네.
뭐야, 여기도 화장실이 아니야?
아, 이모부 또 길 잃으셨나봐요.
지금 30분째 화장실 찾아 돌아다니는 중이야.
하긴 저도 하루에 한 10번은 길을 잃어요. 그래서 제가 저희 아빠한테 집이 5만 평은 좀 너무 크다고 했는데 아, 줄일 생각을 안 하시네요.
만평 정도면 딱 아늑하니 살기 좋은데 욕심은. 근데 뭐 하는 중이야?
아, 네, 이거 슬라임이라고 해서 이게 짠득짠득하고 그 느낌 좋은 제 취미생활이에요.
달파야 날씨도 좋은데 밖에서 운동도 좀 하고 해야지.
안 그래도 이따가 달구랑 원반 던지기 하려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 빌려놨어요.
그 정도면 원반 던지기 딱 좋지.
아, 역시 이모 뭘 좀 아신다. 원반 던지기는 상암 월드컵 경기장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?
이모부가 괜한 걱정을 했네. 수고해라.
아, 네네, 길 잃지 마시고 왼쪽으로 가셔서 237번째 방 가시면은 범비서님 계세요.
오케이.
네, 조심히 가세요. 보자, 슬라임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역시 클리어에는 이런 반짝이지. 반짝반짝하니. 파란색도 좀 이렇게 넣고. 그래, 또 이 다이아몬드가 빠질 수가 없잖아. 1억, 2억, 3억, 4억, 5억. 오늘은 5억만 쓰자. 아, 네, 들어오세요.
뭐야, 여긴 이 방이었어?
아이고, 이모도 길을 잃었구나. 아니, 이모가 우리 아빠한테 가서 제발 집 좀 줄이자 그래. 한 2만 평만 돼도 될 것 같은데.
2만 평은 무슨 만 평만 돼도 딱 좋지. 근데 너 아직도 슬라임 만드니? 에휴, 이모한테 그거 팔고 나가서 좀 놀아.
그래, 이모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만들어야겠다. 이거 이모한테 팔게.
얼마면 되겠니?
딱 7억에 팔게.
헐.
이거 다이아몬드야, 이모. 이모? 이모! 아니, 저러다 또 길 잃으면 어떡하려고. 아무튼 못 말린다니까. 다이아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사파이어를 좀 넣어볼까? 5천, 1억, 1억 5천, 2억, 2억 5천, 3억. 그래, 오늘은 너무 과소비하지 말고 8억만 쓰자. 그래, 달파 알뜰했다. 큰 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진주랑 크리스탈 좀 넣어볼까?
이 정도, 이 정도. 딱 좋아. 아, 네, 들어오세요. 아이고, 이모부 또 길 잃으셨어요?
뭐야 또 여기야?
안되겠다. 이모부 폰 한번 주시겠어요? 제가 내비게이션 맞춰드릴게요. 저도 사실 지난달까지는 집에서 내비게이션 키고 다녔어요. 안 그러면 자꾸 길을 잃어가지고.
고맙다 달파야. 오, 이게 아까 만들던 그거야?
아, 네. 아까 전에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꾸며가지고.
생각보다 예쁘네. 그래도 달파야 바람도 쐬고 그래야 되는 거 알지?
그쵸. 이모부 말씀도 일리가 있죠. 그래서 안 그래도 이따가 드라이브 하면서 미국 갔다 오려고요.
가볍게 바람 쐬기에 미국 좋지.
아, 역시 이모부. 아, 드라이브 코스로는 미국이 딱이라니까요.
이모부가 또 괜한 걱정을 했나 보네.
아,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래 그럼 수고해.
아, 네, 그 내비게이션 맞췄으니까 네, 조심히 살펴가세요. 아유, 또 길 잃지 마셔야 될 텐데. 지금 상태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이것도 좀 이렇게 넣고 이것도 좀 이렇게 넣어야겠다. 어디 한번 만져볼까? 기포 빠지면 진짜 예쁘겠는데? 아, 네, 들어오세요. 이모 또 길 잃었어?
아니야, 이번엔 내비게이션 맞춰서 일부러 온 거야. 그거 이모한테 팔고 나가서 좀 놀아.
하, 그래, 이모 마음 받아들일게. 16억만 줘.
응, 수고.
이모! 이모 가지마! 아, 왜 이렇게 다들 날 피곤하게 하는 거야? 안 되겠다. 미국 가서 맥도날드 하나 먹고 와야겠다.